안녕하세요. 투자 제안서를 고객사와 한 팀을 이루어서 잘 작성하는 제이기획입니다. 오늘은 투자 제안서에 꼭 들어가는 시장분석, 스와트 분석, 이걸 어떻게 작성하는지 좀 더 현실적으로 잘 쓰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시장분석, 여러분 머릿속에 어떤 게 떠오르세요? 경쟁사 매출, 또 경쟁사 재무상태표, 이 시장의 규모, 이 시장의 규모가 지디피 대비해서 얼마나 발전 전망성이 있는지, 또 소비자 분석, 에스티피 분석, 수많은 분석들이 있죠. 근데 이 시장 분석과 스와트 분석을 가장 현실적으로 현장의 한 십 년 경험으로 저는 어떻게 쓰는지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제가 생각하는 시장 분석의 핵심 키워드는 세 가지예요. 선도업체, 최근 성공업체, 실패한 업체. 얘네들만 분석하면 된다는 거예요. 자, 일예로 제가 만약 어떤 뭐 강남의 뭐 A라는 지역에 당구장을 하고 싶은 거예요. 그럼 이 당구장을 그 A라는 지역에서 할 때 그 A라는 지역에서 가장 잘 나가는 업체, 걔네들의 성공 요인 알면 좋을 것 같죠. 그리고 그 A라는 지역에서 최근 이 년 안에 성공한 업체, 얘네들이 어떻게 성공했는지 이거 알면 또 좋을 것 같지 않나요? 그리고 그 A라는 지역에서 당구장을 했는데 실패한 업체, 얘네들이 왜 실패했는지 그 요인을 알면 시장 분석 끝난 거 아닌가요? 가장 현실적으로. 다른 뭐 소비자 분석 등등 뭐 여러 가지 있겠죠. 그런데 어떤 지역에서 현실성 있는 분석은 제일 잘 나가는 업체는 뭐 했고, 또 최근 성공한 업체는 뭐 했고, 그리고 실패한 업체는 왜 실패했는지 이 세 가지만 알아내면 되는 거 아닌가요? 선도업체, 매출 추이, 재무 상태표, 최근 동향, 이 세 가지 꼭 알아봅니다. 선도업체의 매출 추이를 보면, 야, 이 시장이 앞으로 미래에 어떻게 되겠구나. 예를 들어 매출이 뭐 급격하게 늘고 있는 그런 상승 추이면 앞으로도 계속 좋아질 것 같고요. 그렇게 예상하는 거죠. 선도업체의 뭐 재무상태표를 봐서 그 재무상태표가 어 뭐 부채 비율이라든지 또 유동 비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고서 아, 안정성이 있다 그러면 이 시장도 안정성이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최근 선도업체들이 무슨 짓을 하는지, 그러면 그게 바로 시장의 방향성을 알려주는 거겠죠.
다음으로는 최근 이 년 안에 성공한 업체를 또 살펴보죠. 이들의 매출 추이랑 재무 상태랑 최근 동향이랑 반드시 성공 사례를 분석해 봅니다. 그러면 이 최근 성공한 업체가 무슨 짓을 해서 어떻게 성공했는지 알아낸다면 우리도 이 시장에 들어가서 어떻게 해야 될지 알 수 있습니다. 가장 현실적으로요. 그리고 실패한 업체. 이 실패한 업체의 매출 추이랑 실패 원인을 분석해보면 우리가 이 시장에 들어가서 반드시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얘네들이 이미 알려주고 있죠. 그래서 이 실패 원인을 분석해보는 거죠. 바로 스와트 분석을 하면 돼요. 그 자료들을 가지고. 거기 보면 선도업체의 강점, 선도업체의 약점, 최근 성공한 업체의 강점, 약점, 실패한 업체의 약점 다 나와 있죠. 이거 다 살펴보면 나머지 에스오 전략, 에스티 전략, 더블유오 전략, 더블유티 전략 다 나오는 겁니다. 쉽죠? 자, 오늘도 제이기획이 정성껏 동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. 나름 현실적인 도움되길 바라고요. 혹시 사업계획서, 투자제안서, 입점제안서, 회사소개서 각종 글대필이 있을 경우 연락 주시면 한 팀이 돼서 정성껏 작성하겠습니다. 오늘도 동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